반갑습니다. pdlc group 우리 애청자 여러분. 자, 또 광주입니다, 여러분. 여기가 광주에 이거 어딥니까? 여기가 노들 무슨 버들이라고 그랬는데 호반 아파트 있고, 예, 그쪽입니다. 이쪽에 또 저희가 와서 투 시스템을 진행을 했으니까요. 많이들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. 보여드릴게요. 아이스 허니 이미 다 시공을 했고요. 바빠가지고 시공 먼저 해놓고 어, 멘트를 날리고 있습니다. 여기가 어디요? 여기 어디라고? 어? 유천? 유천동 버들마을.
버들마을.
음. 현장 소개 좀 해봐.
유천동 버들마을, 여기는 철쭉의 고기가 맛있는 곳입니다.
철준의 고기?
네.
어, 거기에 여기 뭐, 뭐 하는 현장이요? 야이씨.
아이스.
야가 그 영어를 잘 몰라서요, 여러분. 아이스 허니입니다. 아이스 허니. 눌러봐. 오케이. 아, 좋아. 양호. 끝.